와, 씨. 야, 연마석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제가 미트라에다 손해를 많이 봤는데 어제 이제 수요일에 이제 보스 마지막 이제 할 겸 이제 더블 출첵 하려고 이제 피방 갔다가 캐트탁으로 이제 하드세렌을 잡았어. 마지막에 마지막 보스가 이제 하드세렌이어서 캐트탁으로 이제 하드세렌을 잡았는데 한 마리에서 하드세렌 한 마리에서 데브가 나오고 미트라가 나오고 반지상자가 나오대? 그래가지고 이제 반지상자는 깠더니 리레가 또 뜨더라고. 그래서 리레 3레벨을 먹고, 제가 원래 엠블렘 안 하려고 했어. 나 죽어도 엠블렘 안 하자고 약 다짐했는데 내가 직접 먹은 미트라니까 레전 올려서 30억만 해보자. 30억만 했는데 030이 나왔어. 30억만 하자 했는데 어차피 내가 먹은 거니까 아직 손해긴 해. 아직 손해긴 한데 미트라에 손 뗄 수 있게. 예, 어제 PC방에서 그냥 야 이거 얼마 벌었냐. 리레 3레벨에 데브펜 노작 10억에다가 27억에 미트라까지 진짜 이거 돈 얼마 쓰지도 않았어요. 이제 데일리 화해큐를 받아가지고 이제 예, 바로 공두줄 화해큐 10개로 공두줄. 어제 진짜 거의 한 800억, 어제 한 800억 벌었을까?
다 모인 것
800억? 화해큐 10개로 공두줄까지 띄우고 그냥 뭐 야.
폰 와주세요.
<laughs> 자, 파티 만들 테니까 제가 파티를 템진단으로 만들 테니까 여기서 신청 주시면 돼요. 무보엠 준수예요. 무보엠 좋습니다. 예, 무보엠 좋고 보조도 좋고 제네무기 검안불 계속 하셔야 될 것 같고, 그치? 좋아, 무보엠 좋아. 18에테는 어느 정도 성능 잘 나오게 쓰고 계세요. 이거 이 정도 에테면은 성능 잘 나옵니다. 일단 모자 좋고 상하이도 에디만 좀 그렇지 첫작 공격에 나머지 주운작을 다 해놓은 이제 아이템이다 보니까 웬만한 그냥 놀극 리턴 카루급 효율이 나온다 보면 돼요. 이 18에테 3셋이 1890 30% 4210 에디만 조그만 3% 정도 모자랄 뿐이지. 요것도 일단은 지금 놀긍작도 잘 돼 있잖아, 그치? 18 7흑 세트예요. 18고근에 이제 추업 괜찮고 잠재도 무난하고 18 몽벨, 18 루컨마. 얜 잠재는 나쁘지 않네. 18 루컨마. 아케인 21도 섞여있고, 이거는 지금 보기가 좀 그래서 그렇지 이게 성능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일단 이건 아셔야 돼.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면 21성 이거 별 누르면 안 돼요. 얘네들은 그냥 이대로 그냥 보내줘야 되는 템이에요. 이렇게 한번 멈춰둔 템들은 다시 22 누르기가 현실적으로 좀 말이 안 돼. 22 누른다는 조건이 없습니다. 왜냐면 터지는 순간 그냥 그 아이템 끝이에요. 다시 별 올린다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냥 21 값어치 받고 그냥 파는 게 맞아요. 얘네들을 누른다는 거는 조건이 없어요. 18성인 애들을 샤타 때 한번 21 눌러보는 건 말이 되는데 21에서 멈춘 애들은 그냥 끝이야. 거기서 누르면 끝이에요. 그냥 싸게 파는 게 맞아요. 마기단 같은 애들, 에디도 가성비고 추옵작도 가성비라 가성비에 그쳐야 되지, 그 위로는 사실 22성 살려고 하지 21성에 에디 에픽에 프악공 떡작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팔리긴 팔리겠죠. 모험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잠재가 뭐 이뻐서 뭐 끝까지 간다 이런 것도 아니잖아. 이런 애들은 그냥 가성비로 쓰다 가성비로 팔아야 돼. 저 몽벨, 마기단 이런 애를 절대 누르면 안 돼요. 몽벨, 마기단 이런 애를 누르면 절대 안 돼. 이게 절대 안 되는 거야. 근데 사실 제일 좋은 건 그냥 18성은 18성으로 냅두고 22성으로 새로 사는 게 맞다. 왜냐면 메이플은 18 아니면 22예요. 요즘 22성에 쌍레 존나 싸게 올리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그거 살려고 하지 누가 21성에다가 그거 내가 누르다가 망할지도 모르는 거 구매자한테 책임 전가하는 아이템이잖아요. 그런 아이템은 비싸면 안 돼. 카루타 이런 거면 모를까 22성 3, 400억 500억 하는 칠흑이나 에테 같은 애들을 갖다가 21성으로 쓰다가 판매한다는 거는 그건 구매자한테 책임을 전가한다는 거야. 근데 구매자한테 책임 전가하는데 그게 가격이 비싸야 될까요? 말도 안 되는 거죠, 비싸면은. 10억을 주시네? 엘심형님들 통 크다 커! 미시다. 자, 다음 분 가면 이 형님도 세요. 게다가 비숍이야. 비숍이 이 스펙이면 익스트림 칼로스 갑니다. 야, 봐봐. 이분은 그냥 꼈잖아. 빠꾸가 없잖아. 이런 분들이 있다. 이런 분들이 spec up에 막힘이 없다고. 방패 질이잖아. 이게 지금 에마산 방패보다, 아니 에마산 보조보다 세다고 이게 지금. 보약 없이 9점, 아 목표가 9점이라고. 아 목표가, 아 지금 나온다는 줄 알았는데 왠지 지금 앱솔 끼고 있는데 9.2가 왜 나오지 생각을 했어요. 엠블. 창백 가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그냥 쭉 써야 됩니다. 창백 가야 돼. 게다가 비숍 방무 널널하잖아. 파티격도 파티격 위주잖아요. 무조건 창백이야 이 형님은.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이렇게 된 이상 10만에서도 이건 바꾸기 힘들어요. 10만에서도 요즘에는 10만에서도 바꾸기 힘든 엠블이야 이건 진짜. 아 카루타도 세네. 카루타도 세네. 이거 잠깐만. 커포 문신? 아 문신인데 뭐 싸게 사셨어? 제가 문신을 안 좋아하긴 하는데 싸게 샀으면 됐죠 뭐.
치료 교불 시절이라 생각해요. 싸게 샀으면 됐지. 자, 앱솔. 자, 쌍레 5줄. 쌍레 5줄. 어우, 세다. 그러니까 아케인을 가도 천초반이야. 여기서 몽벨 가도 슈발마 5, 600이야. 여기서 고근 가도 5, 600, 400이고 5, 600이야. 여기서 고근 가도. 맞잖아요. 딱 이 느낌이에요. 에테더하고 아케인더하고 다 하고 나서 난 60m라 낄 팔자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밀었다가 창뱃을 껴도 손해가 아니라는 거. 왜냐면 이미 치료 배지도 껴놨고 어차피 나는 구치를 하기 전에 더 좋은 spec up들을 했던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엘리시움 왜 이래 형들? 잘못 올린 거 아니지 이거? 아이고 5억 5천을 주시네 또. 아, 5억을 또 주시네 형님. 아, 스카니아 형님들도 오늘, 아니 여러분들 4억 2천인데 오늘 모두가 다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내세요 형들? 가자! 나이스 매포 쌓였구요. 5번 더 돌릴 수 있는 데브펜이에요. 오케이. 2억 더 싸게 샀으니까 둘. 아, 나이스! 3번 만에 드메럭이 나와버려잖아! 야, 3번 만에 드메럭. 33억이 지금 거의 뭐 60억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템진단 33억이 60억이 됐어. 아, 좋았다. 아이 뭐 그래도 드메럭인데. 아, 뭐 62억 정도는 나도 한번 올릴만한 거 아니야? 60 아니잖아 이거. 61억. 오케이.